송작가TV 사내방송입니다.
자, 일단 에이에스를 좀 드리자면 저희 캐나다에서는 그 보리 먹은 삼겹살 있잖아요. 좀 통관이 지연돼 갖고 품절을 걸어놨거든요.
네.
삼겹살만.
네, 삼겹살만 걸려 있으면 목살은 그대로고요. 그래서 요거 한 일, 이일 정도 지나서 통관이 완료가 되면 받아서 썰어서 정형하는데도 한 일, 이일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 절차가 완료될 때까지만 일단 닫았다 하는 말씀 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상을 바로 들어갈 건데요.
네.
하다 하다 네, 이제는 아, 자숙게까지 저희가 아, 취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만큼 송작가 티비하고 거래를 해보겠다라고 하는 그 농수산 그 관련된 그 종사자분들의 요구가 엄청나게 오고 있다는 거죠. 이거는 이 포항에서 올라온 겁니다. 이미 과메기로 어, 포항 과메기 업계 전설을 쓴 송작가 티비에서 이번에는 자숙 홍게를 들고 왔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포항 앞바다에서 잡힌 홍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알고 어, 그 앞에 있는 청년, 네.
네.
알고 계신 홍게하고는 조금 그 생태적으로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해안에서 잡아오는 홍게는 굉장히 깊은 수심에서 잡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껍질이 굉장히 딱딱하고 수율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방사능 검사 완료했습니다.
네. 근데 저희는 포항 앞바다에서 잡은 거고 백 퍼센트 그러니까 국내산이라는 얘기죠. 수입 아니고.
큰 돌이.
네. 그리고 헐.
어.
이건 작은 돌이야. 걔는 대게고. 아, 그리고 어, 그 방사능 검사 완료한 제품인 거고요. 심지어 삼 킬로그램를 새벽에 잡아서 음.
네.
쪄가지고 바로 보내드리게 돼요. 반나절 만에 출발을 해서 어, 최소한 이십사 시간이 간 넘은 상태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데 요게 이만 구천구백 원, 삼 킬로그램에 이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입니다.
음.
그래서 품질과 가격, 수율까지도 굉장히 우수해요. 팔십 퍼센트 이상만 되는 특등품을 잡았는데 문제는 이제 여기 삼 킬로그램를 쪄서 보냈는데 와서, 와서 물건을 또 저울을 재보고 뭐야 삼 킬로그램에서 모자란데 그러실 수 있어요.
음.
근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게는 삶으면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체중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만큼 중량이 빠질 수 있지만 처음 삶을 때는 분명히 삼 킬로그램 이상을 삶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가끔가다 이제 다리가 한두 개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대게하고 달라서 홍게는 다리가 아니라 몸통살 위주로, 뭐 다리도 먹습니다만, 음, 몸통살 위주로 가기 때문에 게 한 그 개체 안에서 대게는 하나만 떨어져도 불량이 돼서 가격이 떨어지는데 홍게는 세 개까지 떨어져도 시장에서 불량으로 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세 개 떨어져서 어, 세 개 떨어졌어. 오이씨, 이거 불량이야. 불량 보냈어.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내장의 색깔도 있는데요. 내장의 색깔 갖고 신선도를 보신다고 하는 분들, 그건 신선도하고 아무 상관 없습니다. 그 먹이하고 관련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내장 색깔은 먹은 먹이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음.
작업을 해갖고 잡수시면, 응?
네. 근데 많이 안 비려요.
응.
고소하고.
좋아요. 근데 이게 도착을 하면 이거를 또 데필 줄 몰라가지고 <clears throat> 전자레인지에 찌시는 분이 있어요.
네. 음.
그러면 게맛살 돼버려요.
맛없습니다. <laughs> 맛없습니다.
동원 게맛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냥 차가운 채로 드셔도 됩니다.
음.
차가운 채로 드셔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저기 그 꼭 이걸 따뜻하게 드시고 싶다 그러면 찜통에 올려가지고 딱 한 일, 이 분만,
삼 분.
음.
예, 한 일, 이 분만 쪄서 드시기를 어, 권해드립니다.
등딱지 쪽으로 이렇게 배가 위로 오도록.
음.
안 그러면은 빠져버린대요, 내장이.
이거 안 짜다.
음. 네, 짜지도 않고 딱 적당해요.
안 짜고 약간 단 느낌?
제가 갑각류 귀신인데,
음.
맛있다, 이거.
근데 이제 게살을, 그것도 홍게살을, 음, 깨끗하게 발라지네.
음.
홍게.
라면도 드세요. 라면 겁내 맛있어요.
음, 홍게라면.
그래서 홍, 홍게살을 드시는 분들이 이제 다리가 까기가 귀찮다.
음.
음.
대게에 비해서.
네, 이국장님이 그렇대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는데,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집에서 가위나 칼로 이렇게 잘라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저 같은 그 게, 대게, 아니, 홍게 전문가들은 그렇게 어렵게 하지 않습니다.
네. 음.
도구도 필요 없어요.
네.
요거는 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 끝을 부러뜨려서 하고요.
음. 음. 네.
반대쪽을 똑같이 씹어서 양쪽을 부러뜨립니다.
네.
그러고 난 다음에 남은 게살 있잖아요.
네.
남아있는 다리를 밑에다 이렇게 꽂아요.
아, 더 얇으니까.
음, 그래서 요걸 꽂아서 요거를 쭉 밀어 올리면 쭈쭈바처럼 요게 이렇게 딸려 올라옵니다.
음. 오, 오, 좀 드셔보셨네요.
네, 요거 좀 드셔보신 분은 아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도구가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음.
이빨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빻아서 잡수시면 하나도 남기지 않고 깔끔하게
음. 네. 음.
사이즈는 여기 이 저희 상세 페이지에 다 있거든요.
음, 잡수실 수 있다는 거죠.
여기 가시면은
음.
대, 홍게 까먹는 거 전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네.
뭐 보니까 뭐 한 삼십 센티미터 옆으로 이렇게.
겁내 맛있어요.
맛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홍게로 할 수 있는 최고의 요리는
어, 맛있어.
네.
라면이라는 겁니다.
음.
라면 드세요.
요거 매운탕이나 라면에다가 게 한 마리 딱 넣어가지고 끓이면, 야, 나 탄수화물을 못 먹잖니. 그러니까 국물만 먹을 건데, 아, 이게 진정한 해물라면이지, 이게.
어,
면 한번 먹어봐봐.
고급 라면이죠. 이건 고급이죠, 고급.
국물이요, 너무 고급스러워요.
음.
어, 진짜 미쳐버리겠네, 저 맛은. 하지만 면은 먹지 않았습니다. 어, 저탄고지 실천하고 있다는 거 다시 확인드리면서 <laughs> 일단 중요한 거, 잡숴봐! 응?
아니, 면 먹고 우리 파는 하루비움 S 먹으면 되지.
응. 아니야, 그래도 탄수화물은 먹지 않아. 단백질만 먹을 거예요. 그래서 아직 이 게들은, 여러분 잡솔게들은 바다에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 주문하면 오늘 밤에 배가 출항을 해서 게를 거둔 다음에
음.
오,
내일 새벽, 아니 모레겠군요. 일단 여러분이 주문하시면 내일 배가 출항해서
주문을 해줘야겠네.
네.
어, 이 게를 건져갖고 모레 새벽에 찐 다음에 바로 여러분한테 보내드린다는 점. 아직 여러분의 게는 바다에 있다.
몇 마, 몇 마리나 들어가나요?
글쎄요, 한 여덟 마리, 아홉 마리 뭐 그 정도 들어갈 거예요.
헉, 그렇게 삼 킬로그램에?
네, 그 정도 들어가니까 충분히 잘 잡수실 수 있습니다. 자, 리뷰 갈게요.
네, 먼저 잡채 리뷰입니다. 새로운 베스트셀러가 될 것 같은 예상입니다. 정말 요리하는 게 제일 쉬웠어요. 레시피가 너무 간단해요. 사진에 나오는 접시는 포토메리온 대접시보다 큰 사이즈입니다. 양 대충 짐작하시죠? 소스가 정말 예술입니다. 호텔 뷔페나 고급 중국집에서 먹는 잡채 맛이에요. 간은 단짠짠이에요. 반찬으로 먹거나 잡채밥으로 먹으면 딱입니다. 잡채 하나로만 먹으려면 소스 양을 남겨야 될 겁니다. 저희 가족이 짠을 좋아하는데도 좀 짰어요. 어, 남은 하나는 따뜻한 흰쌀밥으로 해서 잡채밥으로 먹을 예정입니다. 우리 엄마가 가장 애정하던 어묵탕이 잡채에 밀려버렸어요. 어묵탕, 어묵탕 하시던 분이 이젠 잡채, 잡채 하십니다. 참 저희 엄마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찍이셨던 분인데요. 저랑 살게 되면서 송 작가를 보게 됐고 일찍으로 변하려고 합니다.
우와.
어떻게 하면 윤석열이 쫓아낼 수 있노 하십니다. 일 번 찍어라 했더니 일 번이 누군데?
오.
누군지 알 필요도 없다. 무조건 다 일 번 찍어야 한다. 그래야 윤석열이 쫓아낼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laughs> 잘하셨습니다.
음,
이야, 이게 되네.
이렇게 내 설명이 필요
<laughs>
물론 어르신한테 민주적으로 뭐가 좋고 민주주의가 왜 좋고 왜 그 진보 진영이 집권을 해야 되는지 설명하려면 너무 길어요.
없어요. 음. 음. 맞아요. 설명이 길어져요.
어, 근데, 응.
그냥 일 번 찍으면 오만 원 줄게. 예, 비례까지 찍으면 십만 원 이렇게.
잡채 사줄게.
어머, 이래, 이래서 내가 잡혀가는 거 아닐까?
뭘?
아니, 근데 슬픈 일이 생긴 게
<laughs> 선거법 위반이에요?
음.
대구인데 지인들하고 자꾸 싸움을 하신다고. 그러니까 어머니는 깨어나셨는데
음,
음.
지인들은 여전히 미명에 있거든요. 그래서 싸울 수밖에 없어.
왜냐면 지인들이 부러워해요.
깨어나신 거에 대해서 부러워합니다.
음.
본인도 깨고 싶지만, 왜냐면, 어, 부끄러워서, 과거에 해왔던 본인의 언행이 부끄러워서 일부러 안 깬 척 하고 계신 분들 많거든요.
네.
아, 잠을 깼는데 아, 안 깬
음.
아, 안 깬 척 눈 감고 계신 것 뿐이에요.
척. 어, 음.
근데 그런 분들도, 이분, 네.
그러니 너도 조용히 입 다물고 자라.
그런 분들의, 그런 분들이 옆에 누군가 깨 있는 거를 알잖아요.
음.
네.
그러면 막 윤석, 막 윤석열 찍어야지 하고 가갖고 투표소에 가서는 이를 찍게 됩니다.
음. 음.
따라서 말을 해주고 아이 효과가 없어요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음.
내가 말을 하는 만큼 효과는 반드시 있습니다. 용기를 가지시고 우리가 먼저 변화해야.
음.
그냥 우리끼리 고민정을 못 쳐내고 박영전을 못 쳐내면 뭐가 달라 소리 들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우리들이 먼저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이면 야 진짜로 쟤들 바뀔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기대감을 가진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민주당 적폐 세력들하고 언론은 한 몸이다.
음.
아, 민주당 적폐 세력, 언론, 검찰이 다 한 몸이잖아요.
음.
예. 그래서 우리의 싸움이 더 힘든 것 같아요.
이것들 다 걷어내고 나면 진짜 대한민국이 땅이 푹 꺼질 거예요. 네.
음.
그 너무 많아서.
야, 너무 많아갖고 고구마를 뜯었는데 갑자기 밭이 <laughs> 절반이 푹 꺼져 버릴 거예요. 다 딸려 나와가지고.
아, 진짜 그럴 것 같아요.
네.
민주당 내에는 그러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리뷰요.
네, 원두커피 리뷰입니다. 송작가네 마을의 선택은 언제나 옳습니다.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고급 커피를 나에게 대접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탄내나는 시중 커피가 아닌 제대로 된 로스팅하고 차 같은 향미와 맛과 깊은 카카오 맛도 감돌고 제대로 드립 커피를 즐겼습니다.
음. 음.
역시 송 작가는 언제나 최고예요.
아, 그 사실
음.
음.
원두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두 엄청 싸게 파는 데도 되게 많아요.
음.
그런데 결국은 우리가 가격 차이는 뭐다?
네.
품질의 차이거든요.
음.
근데 어, 밖에 나가서 뭐 그냥 그 에스프레소를 쭉 뽑아가지고 그 드시는 거는 손님들 만날 때 어쩔 수 없이 그 공간이 필요할 때 그 정도 가격을 지불하고 그 공간을 빌리기 위해서 저는 지불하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자기를 위해서 좋은 커피 마시고 싶은 사람들은 저희처럼 이렇게 원두를 직접 사가지고 좋은 거, 믿을 수 있는 거 사가지고 자신을 위해서 그 커피를 내리는 그 시간마저도 투자하는 거거든요. 굉장히 힐링의 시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 저희 원두 커피 진짜 강추해드립니다.
저희 커피의 장점은 송 작가 얼굴이 박혀 있는 게 아니고요. 주문을 받고 그 다음날 로스팅을 해서 백 그램 단위로 소분해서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그렇죠.
즉 가장 신선하고 가장 뭐랄까 향기와 그 안에 풍미를 어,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줄 수 있는 커피라서 시중 어디 가서 사는 말하자면 기성 커피들에 비해서는 일단 정성과 신선도가 최고라는 거죠.
음. 음.
네.
그쵸. 그게 사실은 최고죠.
그게 조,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별다방은 서민이라서 못 가는 게 아니고 커피 원두를 믿을 수 없으니까 못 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죠.
안 가는 거지.
그렇죠. 안 가는 거다. 어.
자, 서, 서민도 이렇게 좋은 커피를 스타벅스보다 싸게 마실 수 있는 원두로, 자, 우리 자신을 선물 한번 줘보도록 하자고요.
음. 네, 다음은 비누 리뷰입니다. 네이처 클렌징 천연 비누를 주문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겨울철인데 비누로 얼굴을 씻고 난 후에도 피부 당김이 덜하고 뽀송뽀송한 느낌이라 좋습니다.
음.
그런데 세척력은 또 좋아서 피지 제거에 확실히 도움이 되네요. 향과 거품도 좋아서 매우 만족스럽게 이 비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좋은 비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동안 정말 손 씻는 게 우리 너무 사람들한테 굉장히 일상화 많이 됐잖아요.
음,
하루에도 손을 사실 굉장히 많이 씻는데 그러다 보니까 왜 거품형 쭉 짜면 쓰는 핸드 워시
음,
음.
제품이 엄청 많거든요.
네.
근데 제가 집에 있을 때 웬만하면 저는 저희 비누로 손을 씻으려고 그래요. 밖에서는 어쩔 수 없이 핸드 워시로 손을 씻는데 그러고 나면 손의 건조함이 너무 극에 달해요.
음,
그래서 계속 일어나고. 근데 집에서 그 비누를 사용을 하면은 그 건조함이 없습니다. 이게 되게 신기해요.
저는 뭐 건조함도 있습니다만 세척력이란 부분, 즉 제가 특히 얼굴에 기름기 있는 걸 너무 싫어해요.
음, 음,
그래갖고 그 우리 비누로도 두 번을 씻어요. 얼굴을 씻을 때는.
음, 네.
그래서 뽀득뽀득이라 그러죠. 딱 세수하고 난 다음에 이걸 문질러 봤을 때 어머 또 기름 나와. 이게 아예 없이 뽀득뽀득한 느낌을 즐기거든요. 근데 예전에 폼 클렌징으로 그렇게 막 그 이상 안에 스크럽 있는 것까지 넣어갖고 하게 되면 진짜로 피부가 아프거나 나중에 이게 갈라져서 일어나는 게 보였거든요.
음, 너무 자극적이에요. 음,
근데 우리 거는 정말 그게 없이 세척력만큼은 최고라는 거지.
네. 이게 신기해요. 순한데 세척이 진짜 잘 돼서 저도 한 번씩 그냥 바디워시를 평소에 사용하다가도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꼭 비누로 샤워를 하거든요.
네. 음.
그러면은 진짜 목욕탕 갔다 온 것처럼 각질 제거 싹 되는 느낌이라 좋습니다.
제가 비누로 온몸을 다 씻기 때문에 식구들이 각자 비누를 하나, 하나씩 자기 비누를 독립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비누 소비량이 엄청 많아요.
음.
저희 집은.
네.
저 집 같이 살기 싫어하는 가족들이 모여서 살고 있구만.
아니, 내가 쓰는 비누에는 티가 나갖고 네, 싫어해요.
아빠랑 쓰기 싫어. <laughs>
네. 자, 아, 마지막 리뷰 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건강 자석 팔찌 리뷰입니다. 엄마가 방아쇠 수지 증후군이 있는데 병원은 늘 다니고
음?
이거 안 되는 거.
계신데도 얼마 전부터 통증이 심해서 수술을 고려하고 계셨거든요.
아.
수술 잘하는 병원 검색하다가 송작가티비에서 판매하던 곰팔찌가 생각나서 주문하고 도착하자마자 엄마 손목에 채워드리고 잠깐 밖에 나갔다 왔는데요.
엄마가 이거 무슨 원리냐고 하시더라고요.
음.
너무 신기하다고요. 쑥, 쑥 쑤시던 게 훨씬 덜하다고 하세요. 양쪽 다 아프신데 효과가 어떨지 몰라 하나만 주문을 했는데요. 하나 더 주문해서 양쪽 손에 채워드려야 할 것 같아요. 제품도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고급지고 예쁩니다.
어.
오.
아, 이렇게 그 이거는 어르신이 신경성이기도 하시, 하시지만 실제적인 통증이 있는 것보다는 통증이 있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음.
음.
말하자면 일종의 스트레스 호르몬을 많이 분비를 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게 실제 아픈 것도 있겠지만 아프다는 생각 때문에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 분비가 돼가지고 그래서 통증을 더 심하게 느끼고 그러니까 점점 더 통증이 세져 갖고 그렇게 가는 거거든요.
아. 음, 네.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자석의 효능이 이러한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주기 시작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통증이 점점 더 완화되고 나중에는 뭐 완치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상생활 하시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의 효능을 발휘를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아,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오늘이 여러분이 가장 사는데 늦은 날이에요. 알았으면 진작에 샀으면 그만큼 덜 고통스러울 것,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어, 이 제품들에 대한 많은 사용과 홍보와 전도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